초콜릿칩 쿠키 레시피 관련이 있는데요. 네, 이런 질문을 이제 제가 기대, 기대했던 거예요. 자, 초코칩 쿠키 관련이 있는데요. 혹시 레시피 브라운버터 이용하신 적이 있나요? 아니면 차이가 없나요? 자, 초코칩 쿠키 관련 레시피에서 어, 그 영상을 자세히 보신 분들은 그 이제 자세히 보고 좀 생각을 하신 분들은 이런 질문이 잘 나옵니다. 브라운 버터를 이용하면 좀 더 맛을 극대화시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저도 그 생각을 했었어요. 저도 레시피를 개발할 때 저도 아, 브라운 버터? 브라운 버터 되게 맛있는데? 그러면 이거를 쿠키에다 넣으면 맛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자, 브라운 버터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브라운 버터가 뭔지 알려드릴게요. 브라운 버터는 그냥 버터를 냄비에 넣고 수분을 날려줘서 그 안에 있는 지방 덩어리들이 이제 익으면서 밤색이 된 거를 브라운 버터라 그래요. 굉장히 맛이 농축돼 있고요. 굉장히 약간 버터의 고소한 맛이 나고, 어, 버터가 이미 맛있지만 그거에 대한 수분을 날려줘서 농축시키고, 미국 말로는 이제 영어로는 nutty한 향이 난다 그러는데요. nutty한 향이 조금 고소한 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약간 좀, 좀 풍미가 깊은, 네, 말씀 말하는 대로 풍미가 깊은 그런, 그런 브라운 버터인데요. 이거를 사용하면 맛있는 쿠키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만들어봤죠, 쿠키를. 하지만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있어요. 브라운 버터를 이용하면 맛있을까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레시피, 레시피를 예전에 개발을 하려고 했었는데, 브라운 버터는 말 그대로 버터의 수분을 날려간 상태예요. 근데 이 초코칩 쿠키, 제 초코칩 쿠키, 제가 원했던 그런 이제 촉감은 겉은 바삭하면서 안은 촉촉한 그런 초콜릿 쿠키였어요. 안에가 촉촉한 정도가 어느 정도냐면 열었을 때 초콜릿이 흐르는 정도. 하지만 수분이 없다 보니까 안에까지 바삭해져요. 안에까지 바삭해지면 내가 원했던 쿠키가 아니야. 그러면 어떤 쿠키를 만들 때 쓸 수가 있냐? 얇고 바삭한 쿠키를 만들 때는 쓸 수도 있을 것 같아. 하지만 나는 그런 쿠키 레시피를 찾고 있던 게 아니어가지고 이제 거기까지는 안 해봤는데, 어, 내 레시피에서 버터를 그냥 브라운 버터로 만들기에는 그렇게 좋지가 않다는 걸 결론을 내렸고요. 그 다음에 제 쿠키 영상을 보고 뭐 다른 사람 쿠키 영상을 보고 뭐 이렇게 좀, 어, 생각을 이제 뭐 교차를 시켜, 시켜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버터, 제 초콜릿 쿠키는 절대 버터를 녹여서 넣지 않아요. 이유는 그 영상에 설명이 돼 있고요. 근데 버터를 녹여서 넣지 않는 이유가 있는데, 그거를 브라운 버터로 만들어 넣으면 어떻게 돼요?
결국 녹여진 버터를 넣는 거예요. 그럼 브라운 버터를 넣어가지고 이거를, 이거를 이제 냉장시킨 다음에 다시 그 좀 차가울 때 다시 넣어야 되는데, 그러, 그렇게까지 하면서 내가 원했던 수분이 없는 버터를 가지고 오기가 어려워. 어, 그래서 사실 개인적으로 브라운 버터는 해봤지만 별로 좋지 않은 결과가 있었다는 점이, 어, 알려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브라운 버터를 한번 해보실 수는 있지만, 네, 그 저는 별로 제가 해본 사람으로서 별로 추천은 드리지 않습니다.